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늘은 해외 선물 crude oil 하루에 오십만 원 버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추세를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빨간 띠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보이다가 여기서부터 내려가는 그림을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빨간 띠가 내려가는 그림을 보여주게 되면 이제 매도를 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진입은 두 계약을 하는데 어디에서 매도를 하냐면 이 중간에 보면은 검정 색깔 선이 하나 있는데 여기 위에서 파란 색깔 음봉이 보이자마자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손절매는 십오만 원 열다섯 틱을 설정을 하는데 매도 가격이 오육이면 손절 가격은 육육에다가 칠일 요 정도가 되겠지요. 그래서 바로 위에다가 아주 쥐콩만큼 손절매 설정을 해놓습니다. 손절매가 되지 않고 이제 터치하거나 돌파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이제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됩니다. 단타 수익하고 추세 수익을 각각 가져가서 수익 실현을 할 것인데 단타는 삼십 틱 정도가 적절합니다. 그러면 진입가가 오육일 때 이제 사육, 삼육, 이육까지 내려가게 되면은 단타 수익을 삼십만 원을 확보하게 돼요. 단타 수익 삼십만 원이면 상당히 큰 수익이죠. 그 다음에 추세 수익은 티에프티에스 기술을 사용해서 끝까지 끌고 가서 청산할 거예요. 단타 수익을 실현한 다음에 이 파란 색깔 띠 위로 띄엄띄엄 따라가다 보면 이렇게 만나는 지점이 나옵니다. 여기서 청산을 하는 거예요. 진입가가 오육인데 이제 청산가가 칠육이면은 약 팔십 틱, 팔십만 원 정도 추세 수익이 나왔네요. 그래서 추세 수익은 플러스 팔십만 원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단타와 추세 수익을 요 한 포인트만 보더라도 이렇게 백만 원 넘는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수익을 계속 모으게 되면 하루에 오십만 원, 백만 원 모으면 한 달에 오백만 원, 천만 원이 넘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 기술을 통해서 실제 수익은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투자그룹을 검색하게 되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딸깍 클릭하고 들어가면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 여기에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로그인이 됩니다. 상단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하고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삼천사백만 원, 삼천만 원, 삼억 원에서 수익을 몇천만 원, 몇억 원 이렇게 수익을 일주일, 이주일, 한 달 이렇게 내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조금 중간에 쭉 보면은 뭐 몇천 몇억 버는 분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직접 꾹꾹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천만 원으로 일억 원 수익을 낸 회원분 계좌가 있어요. 오 일만 완전 파신 분인데 일억 원 열 배 천 프로 수익을 내셨는데요. 어떤 거래를 했는지 좀 보도록 할게요. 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일억 원을 벌었기 때문에 잔고에는 일억 천만 원이라고 되어 있고 세 달 걸렸어요. 보시는 계좌는 당연히 증권사 계좌이고 실제 계좌입니다. 아래에 가면 거래 내역이 다 공개가 되어 있는데 매수를 했는지 매도를 했는지 몇 계약을 했는지 수수료는 얼마인지 순손익은 얼마인지 전부 다 나옵니다. 씨엘은 당연히 crude oil이죠. 순손익이 백만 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백만 원 수익을 냈나봐요, 처음에. 그리고 수익이 늘어나면서 두 계약 매도, 두 계약 매수하면서 오백만 원도 내고 이렇게 해서 수익이 계속해서 늘어난 거예요. 매일매일 손실 날짜 없이. 세 달이 지나니까 일억 원이 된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에 뭐 몇천만 원, 몇억 원 버는 분들 워낙에 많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꾹꾹 눌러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도 이렇게 한 달에 삼천만 원, 일억 원 벌고 싶다. 나는 월 오백만 원만 벌어도 소원이 없다. 난 조금만 벌어도 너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지금 보시는 이 시스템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하고 오늘 알려드린 이 기술뿐만 아니라 변곡점을 잡는 기술을 어떻게 공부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임스투자그룹 이렇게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 모두 다 천만 원, 오천만 원, 일억 원 버실 때까지 제가 계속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수익 모두 다 이렇게 잘 내셨으면 좋겠습니다.